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 한국신재생에너지협회 분산에너지 융합 시스템 구축 실무 교육과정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 한국신재생에너지협회는 분당 정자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방문 과정 및 식당 안내 자료는 별도 동영상을 참조 바랍니다. 2024년 개설된 22개 컨소시엄 5개 사업주 위탁과정에 대해서는 개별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20번째 분산에너지 융합 시스템 구축 실무는 2일 14시간으로 강사 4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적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각각의 강사가 강의하는 과정이며 분산에너지 융합 시스템 구축 타당성 분석, 분산에너지 타당성 및 경제성 분석 사례, 분산에너지 융합 시스템 주요 component 및 요소 기술, 그리고 구축 사례 및 사업 전망 등에 대해 강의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과정은 이와 같이 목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너지 산업의 이슈 진단과 전망, 에너지 산업의 문제 정의 및 대안 실행, 문제 재정의 및 해결 방안의 재구성, 타당성 및 현장 분석의 개요, 분산전원 선정, 시스템 구성 및 평가, 경제성 평가의 개요, 요약 및 제언 등으로 총 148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optimization tool 비교, 건물용 분산에너지 융합 타당성 분석 사례, RPS 연계 등에 관련된 부분과 데이터 센터 타당성 분석 사례, 그리고 분산에너지 시스템 타당성 분석 사례 등으로 총 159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2일차는 4시간 3시간으로 해서 전력계통 시스템 이해, 분산전원 기술, 에너지 저장, 충전 스테이션 기술, microgrid 기술 등에 대해 총 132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분산에너지 융합 시스템 개요, 구축 사례, 해외 구축 사례, 그리고 분산에너지 비즈니스 모델 및 전망 등에 대해 총 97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기 관련 제가 경험한 내용을 동영상으로 촬영하여 공유하고 있으므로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